와이티엔과 말로 하는 전화 일육삼육이 함께하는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은 소비자에게는 믿음을, 농가엔 힘을, 지역경제는 활력을 줍니다.
전국 제일의 사과 주산지 영주. 당도가 높고 껍질이 얇아 아삭한 영주 사과가 건강을 전합니다. 국내 유일의 홍삼 특구 진안. 고려 홍삼의 전통 그대로. 진한 홍삼, 진한 홍삼. 신라의 천년 전통을 이어갑니다. 정성으로 길러 맛과 육질이 뛰어난 경주 천년 한우. 좋은 땅에서 자라 독특한 향과 알싸한 맛이 일품인 미네랄이 풍부한 슈퍼푸드 의성 마늘입니다.
지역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일육삼육 누르고 원하시는 특산품을 말씀하십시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대한민국의 지역경제를 살립니다.
와이티엔과 일육삼육이 함께하는 지역경제 살리기에 적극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